부평에서 집 찾으신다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 부평 급행 1호선이 지나가는 부평역의 역세권 신축 현장에 왔습니다. 분양가 전체 호실 3억대 특가 분양 시작했고요. 집 넓이는 전용 24평에 넓은 평수 자랑하고 있습니다. 집도 넓고 이쁜데 게다가 지금 초등학교 우리 집 길 건너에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등하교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우리 애는 중고등학생인데 스톱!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로 옆에 중학교, 바로 옆에 또 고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 전체 다 등하교 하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됩니다. 그럼 이번 학세권, 그리고 급행역세권, 그리고 전세대 3억대 특가 분양 시작인 현장, 그럼 빠르게 집드리 떠나볼게요. 마지막에 초 지원 혜택 제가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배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총 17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176세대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 그리고 또 지상 주차장까지 모두 완벽하게 있어서 주차 걱정 절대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지금 학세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바로 우리 집 길 건너에 초등학교, 그 바로 옆에 중학교, 또 그 바로 옆에 고등학교, 이렇게 다 붙어있기 때문에 등하교 하시는 아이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1호선 급행역이 지나가는 부평역이 역세권입니다. 걸어서 10분, 좀 빠른 걸음으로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분양가 3억대부터, 특가 3억대부터 지금 전세대 할인을 해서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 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진짜 지원 혜택이 엄청 많은데 제가 이거는 영상 끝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보시죠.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이렇게 폴리싱 타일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유광으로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띄움 시공 돼 있어서 흙먼지 덜 할 것 같아요. 일간소등 스위치 있어서 외출하실 때 편하실 것 같고요. 네, 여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댐퍼가 있어서 이렇게 탁 잡아줍니다. 아무리 세게 열고 세게 닫아도 알아서 착착, 탁탁, 딱 잡아주는 댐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편하고, 신발장은 왼쪽에 오시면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키 큰 장 두 개 신발장, 이쪽에 또 전신 거울이 붙어 있는 네, 신발장 하나, 또 그 옆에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두 개 떼버리고 팬트리 공간 만들면 정말 좋겠지요. 네, 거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white and wood and 그리고 골드 살짝 들어가 가지고 정말 진짜 좀 편안함, 안정감, 그리고 이제 조금 깨끗하고 편안함, 이런 게 인상적인 것 같아요. TV와 소파 사이즈 맞벽 보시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네, 3m가 넘고요. 그리고 여기 템바보드식으로 이제 우드톤으로 싹 해놨는데 진짜 고급진 것 같아요. 예, 호텔에 온 것 같이 잘 꾸며져 있고요. TV art wall 넓기 때문에 TV 사이즈 상관없이 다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쪽으로 작은 방과 거실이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 베란다가 하나 있기 때문에 요건 제가 차차 보여드릴 거지만은 이렇게 문 길이 조심하셔서 TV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 모두 무료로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COB 조명, 간접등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다 보시면 저 뒤에 부개산 이렇게 쫙 이제 저쪽 대로변으로 이렇게 싹 걸어가 가지고 저 부개산 이렇게 딱 정상 찍고 이렇게 딱 오면은 완전 건강 백세 만수무강, 예 <laughs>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탁 트인 view 자랑하고 있고요. 앞에 지하철이 있어서 시끄러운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 시스템 창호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렇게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 요 지하철이 지하화해서 공원으로 조성된다는 소리가 있어요. 이미 이쪽 라인에 땅을 사서 건축을 하시려는 건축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여기가 공원화가 어느 세월에 되냐라고 하시지만은 사실 미래를 내다볼 것 같으면은 지금 당장을 보는 건 아니죠. 지금 당장은 이 집만 봐주십시오. 추후 한 5년, 한 10년 뒤 제 생각이 날 겁니다. 아, 그때 배과장이 <laughs> 이거 지하화 된다 했는데. <laughs> 네, 맞습니다. 맞은편에 주방 한번 보시죠. 주방입니다. 주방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잘 돼 있고요. 한 셋 유닛 키친 픽스로 딱 잘 돼 있습니다. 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단차를 줬기 때문에 의자 편한 거 두시고 식사하시기 편할 것 같고요. 4명 또는 한 5명까지는 앉아서 식사하기 좋게 길게 쭉 뻗어져 있습니다. 아래에는 강판 올렌지 놓는 자리와 바수 놓는 공간까지 따로 있고요. 위아래 수납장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 가스 레인지 들어와 있는데 콘센트가 있으니까 전기 쿡탑을 원하시는 분들은 넣으셔도 되고요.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 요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돼 있는 집은, 이렇게 딱 맞춰서 있는 집은 보통 비스포크입니다. 오브제나 비스포크가 들어갔을 때 딱 이만큼 딱 한 요만큼 튀어나오고 딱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요. 예, 맞아 떨어지게 딱 만들어진 거라서. 근데 옛날 냉장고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집 냉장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 넓이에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세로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거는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안방 한번 보러 가보시죠. 안방입니다. 다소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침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호텔식입니다. 뒤에 이 등받이만 지금 이만큼 띄워져 있습니다. 그 뒤에 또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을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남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큰 침대, 호텔에서 보는 듯한 그런 큰 침대에 이렇게 놔둘 경우에는 잠만 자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안방에 TV도 놔둬야 되고 옷도 좀 놔둬야 되고 뭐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은데, 침대 요거 프레임만 바꾸면 됩니다.
프레임만 좀 얇은 거 바꾸시면 되는데, 근데 또 이렇게 한번 본 이상 이런 거 똑같이 사시거든요. 어쩔 수 없잖아. 대신에 이 집은 다용도실과 베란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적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 네, 이 정도면 넓고요. 그리고 창도 좋습니다. 거실이랑 같은 향을 보고 있어가지고, 네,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집이 지금 작은 방, 거실, 작은 방, 안방, 거진 포베이 스타일입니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다 남향에서 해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왼쪽 편에 따로 나와 있는데 살짝 직사각형 형태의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막 거창하게 뭐 때를 밀거나 막 그렇게 하기는 좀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이 안에서 간단한 샤워 그리고 용변 같은 거 볼 때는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잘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맞은편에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네, 안방 바로 맞은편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그래서 여기 침대 더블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네요. 좀 넓은 거 들어가 있으면 더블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고, 이게 원래 문이 다 열리는데 안에 간접등 때문에 간접등이 딱 걸렸어요. 딱 더블 사이즈 침대 프레임 딱 맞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요 간접등 때문에 안 열린다고 해요. 네, 이렇게 공부방으로 만들어 놨네요. 아이들 이렇게 공부, 네, 그리고 게임, 이게 좋다고 해요. 네, 제가 요즘 금쪽이 막 오은영쌤 이런 거 진짜 많이 보고 있거든요. 공부하는 공간, 내가 오락하는 공간 이렇게 나눠주면은 진짜 또 좋다고 해요. 네, 나도 애 놓으면 해야지. 언젠가 뭐. 네. <laughs> 요 위에는 이렇게 책장을 이렇게 꾸며놨고, 이거는 DP입니다. DP인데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안 꾸미시겠다, 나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라고 하면 저기에 행거나 이런 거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이 방의 장점, 이 뒤로 오시면 이렇게, 네, 베란다가 따로 있습니다. 옛날 아파트 구조라 생각하면은 요 공간만큼 거실로 쭉 뚫어가지고 이제 베란다가 있었겠죠. 근데 요즘 거실 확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만큼 빼고 확장을 하고 요만큼만 이렇게 딱 그대로 둔 모습이에요. 예. 수전이랑 또 콘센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예, 빨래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뭐 워시타워 두셔도 되고 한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워시타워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들 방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놀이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제 거실이랑 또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 또 빨래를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집 사는 사람 마음. 아무튼 또 같은 남향이 있어가지고 남향이라서 채광도 좋고 굉장히 또 따스하게 햇살이 비춰주는 그런 곳인 겁니다. 그러면 거실을 통해서 나머지 작은 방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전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마주하고 있는 방인데요. 여기 시스템장을 다 두르고 그냥 옷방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아이가 둘이다 그러면 여기는 큰애 방이죠. 아니, 큰애 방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 보통 보니까 요즘 애들 한 방에 재우고 하나는 놀이방으로 꾸미주시고 하시던데, 애가 크고 나면 각 방을 써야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방색이 다 널찍널찍해서 침대 사이즈, 첫 번째 작은 방이랑 사이즈 거의 비슷해서 뭐 더블 정도 두시고 뭐 책상 두시고 하셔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슈퍼 싱글 같은 거 두시고 공간을 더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에는 이 뒤에 다용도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다용도실에서 수전장기 또 요 배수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또 워시타워를 두시고 쓰셔도 되고 창고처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과 가까우니까 뭐 분리수거하는 것들 여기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시고 마무리하러 가시죠. 메인 욕실입니다. 벽이랑 바닥 타일 색깔 맞추어서 깔끔하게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젠다이 선반이랑 세면대 그리고 변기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함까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파티션까지 나와져 있고 수전도 깔끔합니다. 요 공간 사실 뭐 욕실을 놓기는 좀 작아요. 욕실을 놓기 작은데 파티션 떼버리고 그냥 뭐 조적식으로 좀 쌓아서, 조적식도 안에 의자를 만들자 목욕탕 있죠. 목욕탕. 목욕탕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적식으로 쌓아놓고 또 니은자로 이렇게 한 번 더 꺾어서 앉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주면은 탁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게 꾸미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러 그러면 거실로 다시 가보시죠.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봤는데요. 와, 여기 장난 없습니다. 집 평수면 평수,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그리고 정남향에 또 뻥 뚫린 view까지 자랑하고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예전에 작년이었나? 그쪽 한번 왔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잠시 분양팀이 교체되면서 잠깐 수도비 됐다가 재정비를 하고 나서 이를 갈고 다시 나오셨어요. 진짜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원 혜택이 장난 아닙니다. 예, 장난 아니라서 이거는 진짜 거진 서울 초입까지 아무도 따라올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아무도 따라올 수 없을 것 같고, 여기 지금 뭐 제일 궁금한 건 그래서 역 가깝고 학교 가깝고 다 알겠는데 제일 궁금한 거 지금 실입주금 얼마고 분양금 얼마냐 이거잖아요. 분양가는 저희가 뒷자리는 제가 오픈해 드릴 수 없습니다. 대신에 3억대 전체 다 3억대 분양하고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실입주금, 예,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최소 3천부터라고 해요. 3천부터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조금만 괜찮다고 하시면은 뭐 무입주로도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가 또 그런 거는 또 전문가지 않습니까요? 그런 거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여기 그리고 지원 혜택 가전 당일 계약 손님에게 4개 지원합니다. 가전 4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워시타워 뭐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가전 4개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가전이 다 있는데 현금으로 지원해드립니다. 물론 가전이 있으신 분도 있을 거니까 현금 지원을 한다고 해요. 당일 계약 손님 기준이니 언제든 오셔서 영상으로 꼼꼼히 보시고 오셔가지고 한번 쓱 둘러보고 이 근처 커피숍에서 커피 한잔 드시다가 오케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가전 4개 또는 현금 지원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질 않고 세금 지원 1,000만 원 지원 혜택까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 여기 완전 빵빵한 곳 아닙니까? 이거 완전 빵빵한 거 아닙니까? <laughs> 완전 빵빵. 아, 진짜 집을 거저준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지원과 혜택이 빵빵해져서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현장 역세권, 학세권 지원도 빵빵한 이번 현장, 그러면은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상세 리뷰에 저희가 또 써놨으니까 한 번씩 싹 읽어봐 주시고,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더 좋은 현장 찾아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